그래, 이건 사고다. 아니, 운명이다. 사랑이란 감정이 원래 그런 거다. 그것이 다가왔을 때 선택해야 한다. 정해진 경로를 이탈해서 예상할 수 없는 곳으로 인생을 끌고 가더라도 그 안에서 답을 찾을지 아니면 운명인지도 모른 채 포기할 것인지. 나는 선택했다. 그래, 아무렴 어때. 이렇게 좋으면 되는 거지. 지구가 부서지는 것도 아니고. 문대리님, 정신 챙기세요. 정신. 네? 김천 혁신도시로 이사 오신 지가 언젠데 혁신도시에 오셨으면 어서 빨리 혁신이 있으셔야죠. 열심, 열, 열심히. 어, 넥타이가 좀.
아, 넥타이가.
응. 문대리.
예.
넥타이.
예. 넥타이.
음. <laughs> 아유, 좀 열심히만 하지 말고 좀 잘합시다.
예.
응. 참, 나는 예전에 안 그랬는데. 안 그랬지, 나. 응. 아, 저는 뭐든 보셨죠? 정확해야 돼요. 덕분에 아주 안정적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 전 사람들이 말하는 안정적인 인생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서울에서 좋은 대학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군대는 육군 만기제대하고 그 심각한 취업난에도 이렇게 좋은 직장에 입사했고요. 직장 안에서도 꽤 유능한 인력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네? 인생에 오점이 없냐고요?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아주 전국적으로 망신당한 일도 있죠.
이래 서서 그냥 지키면 돼?
네네.
내 아들 희석아, 너 잘 있냐? 우리도 잘 있다. 이놈아 도대체 장가 언제 갈 거야? 마음에 드는 아가씨 있으면은 뭐 그나 또 까진 놈 없고 믿거나 말거나 본전이다. 그런 메모로 확 들이대라.
너만 나봐도
너 많이 나바이는 너 장가 가기만 기다린다.
누나 누나 찍어도 사고 쳐서 놨다 캐.
<laughs> 너도 사고 쳐서 좋은 예, 좋은 각시 하나 들고 온나.
이렇게. <laughs>
아, 아, 늦었다, 늦었다. 아, 브리핑 자료.
아, 문대리.
예, 예.
정신 챙기세요. 정신.
예?
예? 정신 챙기세요. 정신. 예, 문대리.
예?
자, 뭘 챙겨요?
이 영상 자료.
정신.
아, 예, 정신 챙겨야죠.
좀 더 크게.
정신!
잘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문대리.
예.
어, 시키는 대로 순서대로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도대체 그걸 왜 못하세요?
아, 그 과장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 감사합니다. 저 늦어가지고.
아, 근데 문대리 잠깐만.
예.
안 쓰실 때는 의자를 좀 바짝 좀 밀어 넣으세요. 예.
예. 저 늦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나 예전에 정말 안 저랬는데.
과장님.
어, 수고. 예. 어, 뭐 이렇게 힘이 좋아. 아, 뭐야. 사과하면 다 끝이라는 거야, 지금. 어. 이게 악연의 시작이 될 줄은 생각도 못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보고 올린 교통안전 브랜드 사업 아이디어
예, 어, 과장님 잠깐만. 신발끈 풀으셨습니다.
고마워. 와, 나 큰일 날 뻔했어.
어! 과장님!
죄송합니다.
어!
네, 부장님.
과장님 괜찮으세요? 머리.
아, 아, 저, 저 신입, 신입 이름이 뭐야?
저 이름이 저 과장님 저 늦어가지고 지금 가보겠습니다.
아, 아, 야, 아, 저기요, 저기요, 저, 저기요.
과장님 정신.
에이, 진, 어, 맞았다. 저기, 아, 참.
아우 뜨거워. <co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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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어, 공 과장. 우리 공단에 신입들을 위한 멘토링 제도 있는 거 알고 있지?
아, 멘토링 제도 아, 알고 있습니다.
어, 잘 됐네. 우리 부서에 자네가 맡아줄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성실하긴 한데 약간 덜렁대나 봐.
<laughs> 부장님, 그런 친구라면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어, 잘 됐네.
예. <laughs>
어, 저기 오네.
저,
강유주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공 과장, 잘 부탁해.
예, 예. 예, 예. 부장님, 부장님, 들어오십시오. 예. 아, 강유주 씨.
<laughs> 네.
저 알죠?
아니요. 처음 뵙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기억이 안 나. 진짜?
네. 아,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laughs> 기억이 날 수도.
<laughs> 날 기억 못한다. 와, 내가 이 여자 때문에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는데. 아니, 저걸 해맑다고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뭐 가증스럽다고 해야 할까요?
과장님, 와, 오늘 화장 진짜 잘 먹으셨다. 어제 뭐 팩하고 주무셨어요? 맞아요?
원래 못해. 미인.
어, 진짜요? 와, 역시 미모는 타고나는 게 있는 거구나. 부럽다.
네? 아, 멘토링이요? 어, 네, 저 원래대로 멘토링을 하면 어, 여가 활동을 같이 하면서 직장 안에서 차마 말 못할 이야기들과 뭐 애로사항을 들어주면서 선임자로서 후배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하지만 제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저 허술하고 엉성한 여자를 하나하나 고쳐서 순서에 맞게 다시 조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거 보십시오, 저거. 저 산만하고, 어? 저 정신없고 저 어이없는 태도를 그냥 뿌리채 확 바꿔놓는 거죠. <laughs> 아, 뭐 절대로 복수를 위한 사적인 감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뭐 평탄한 제 인생에 돌을 던진 저 여자를 내가 아주 그냥 응... 아이, 자꾸 왜 이래도 <laughs> 응징하려고 그러는 게 절대 아닙니다. <laughs> 각오해라, 강유. 아, 아니 아니. 헛소리 헛소리. <laughs> 아.
우연일까 인연일까 내게 머무는 내 맘을 따라가. 흔들리는 걸까 아님 사랑일까 설레임을 타고 너에게 가. 파란 불을 지나 너에게 가.